자, 마델병자님 계정 접속했습니다. 레이드를 요청해 주셨어요. 어떤 레이드일까요? 강포 십오 단 자동이 돌아가게끔이신가? 아니면 판운? 음, 판운 십오 단 가기? 어, 이건 힘들 것 같은데? 아무리 나라도 이건 빡센데? 세인 영천은 좀 많이 빡센데? 강포 오토! 오케이, 갑시다. 아무리 저라도 세인 명함으로 십오 단은 힘들 것 같아요. 자, 봅시다. 파스칼 속공이 높았어야 됐나 낮았어야 됐나 기억이 가물가물하네. 됐고, 얘는 뭐 힐데지 가면 되고. 약공 오십. 음. 아, 공이 좀 낮으시구나. 음. 공이 좀 낮으시네요. 이거 삼 빔 정도, 삼 빔 아니면 사 빔 정도 될 것 같긴 한데 전복이 너무 심하다. 오케이, 알겠습니다. 지나 일단 반복 전투를 끄고. 떴니? 어, 육성 효적 반지 하나 드셨네요. 일, 이 어떻게 였더라? 삼, 사, 오, 육이었나? 아니지, 이렇게였나? 일, 이, 삼, 사, 오, 사, 육 이거, 이거였던 것 같은데? 한번 해봅시다. 음. 강화하고. 네, 알겠습니다. 어우, 플라튼, 아니 플라튼이 카르마 세게 맞았는데? 왜 이렇게 세게 맞았냐? 어우, 칠만 구천. 조금 쉽지 않은 딜이긴 해요. 칠만 구천 정도면. 네 방 써야 되잖아, 이러면.
좀 약한 부분이죠. 모공이 지금 낮으신 상태예요. 십사, 십삼에서도 전복이 있다고? 그러면 문제가 있는데?
들려줘.
뭘까? 템 세팅이 중요하긴 해요. 맞아. 일단 리나가 터지려고 하는 게 일단은 조금 문제가 있는 부분이죠. 여기서 무효화 쓰고, 근데 그게 이제 패 차이도 있어가지고 템으로 극복 안 되는 게 있긴 해요. 패 차이도 있긴 해서 이제 아플 텐데.
복종하라, 파괴의 힘이여.
이거 전복 나겠는데 그래야 될 것 같은데.
극형에 처하노라.
이거 이제 다 죽지. 예, 리나 육 초를 해서 방어력 감소를 넣어야 이게 의미가 있는 거긴 해가지고.
황제의 힘을 보아라.
음,
짐에게 자비를 바라는가?
이러면은 이제 차라리 그냥 에반을 넣는 게 낫지 않나. 예. 음, 음, 뭘로 갈까? 음, 에반으로 가게 되면은
자, 모험을 떠나볼까?
앨리스도 괜찮아요. 앨리스도 나쁘지 않습니다. 앨리스가 근데 없는데? 예? 토끼가 없는데요?
어, 앨리스가 없어요. 아쉬운 부분이야. 저런.
자, 모험을 떠나볼까?
글쎄. 전설운이 없다. 아쉬운 부분이죠. 근데 이러면은 빔초빔하고 에반 쓰고 힐인가요? 이게 딱 올리고 해제하고. 이게 에반 방어력이 한 삼천 가까이 돼야 될 텐데 이게
복종하라, 파괴의 힘이여.
칠만 천팔백. 어차피 네 방 다섯 방 내리긴 하네요. 음, 아파질 수도 있어요.
극형에 처하노라. 황제의 힘을 보아라.
쏘고 여기서 맞고 에반이 방패 켜고.
하차! 자!
아, 루시 이거 속공이
짠! 짜라짠짠!
어 나쁘진 않겠다 이러면. 이렇게 하고 어 일단 방어막이 버티긴 하네.
목소리를 들려줘.
해제하고 비스킷 쓰고. 아, 방어막이 그래도 한 틱 버틴다.
찬란한 어둠이야.
어, 속공만 맞추면 될 것 같아요 이거.
자,
확실히 리나보다 안정적이긴 하다.
파괴의 힘이야.
빔을 한 턴 빨리 써서 그런가? 근데 이제 여기서 스킬 쓸 게 사기 진작밖에 없네. 이제 사, 쉴드 사라지고가 문제긴 한데
극형에 처하노라.
여기서 그냥 파스칼이 저거 뭐야 면역으로 버티고 빔 쏜단 마인드로 가야지 뭐.
황제의 힘을 보아라.
어, 이렇게 가야지 뭐.
오늘은 럼주 파티다!
됐다. 이거다. 이거다 이거다. 어, 이거다 이거. 이거 칠 번 해놓으면 되겠다 이거. 이렇게 한번 더 가봅시다. 저게 사기 진작 아니었으면 지금 못 죽였을 수도 있을 것 같아요.
나는 내 거라고!
에반이 괜히 준 전설급으로 평가되는 게 아닙니다.
목소리를 들려줘.
방어력만 노, 높이면은 정말 개 말도 안 되는 깡패여가지고 쟤도. 그치, 반각 들어오고 쳐맞는 것만 어떻게 하면 돼요.
파괴의 힘이여.
반각만 확실하게 안 들어오면 좋긴 한데.
찬란한 어둠이야.
이거 이스 면역으로 버티고 쉴드 쓰고 힐하고 그러면은 어, 해볼만하다. 저 면역으로 스킬 버티는 게 엄청 크죠 사실. 이렇게 하고 어차피 강포 스킬 없으니까 루시 힐로 올리, 뭐야 올리고. 아 근데 이거 루시가 저 방어력 증가 버프가 꺼지기 전에 힐을 해야 좋기는 한데, 어 이거 이거 원래 스강하는 거예요. 이거 원래 스강하는 겁니다. 이거 원래 스강하는 거예요 이거. 저거 스강 안 하면 파스칼은 의미가 없어서 저거 해야 파스칼이 그나마 버티는 거라. 얘 뭐야 강포 스킬이 전부 이 타여가지고 무조건 해야 돼요.
복종하라. 파괴의 힘이여.
그치. 가, 자동으로 돌아갈 수 있는 거에 일단 감사하긴 해야 돼. 이렇게 하고 사기진작 쓰고 무효화하고 빔 쏘면 끝나겠네요. 타이밍 딱 맞는다 이러면. 무효화로 이거 한 번 더 버티고.
음. 이렇게 돌면 돼.
강화는
비임 쏘면 끝. 근데 반각 꺼져가지고 되나? 비스킷 반각 꺼져가지고 못 잡은 거예요. 비스킷도 좀 더 탄탄하게 만드시면 되겠다 이거. 비스킷 탱 좀 더 챙기고 그렇게 하면은 될 것 같아. 이거 애들 템이 문제인데 이 정도면 그러면? 이 정도면 템이 문제예요. 애들이 단단해져야 돼. 강화 안 돼 있고. 이거 막기에 바피감에 막기로 해주세요. 수문장에 바피감에 막기. 반지도 끼셔야 되는데 반지는 왜 없지? 뭐야 이거? 어, 이런 거 있으면 좋은데? 음, 막기 반지도 좋고. 근데 막기 반지가 사성밖에 없네요. 이건 조금 아쉬운 부분. 음. 이거 죽는 건 장비 문제라서 장비 파밍을 해서 좀 더 애들을 단단하게만 가져가면 전복 없이 갈만합니다. 속공 맞추셔야 되고요. 지금 루시가 제일 느린가? 십육, 이십일, 사십, 삼십구. 루시가 제일 낮네? 잠깐만. 제일 낮아야 되는 거야? 제일 높아야 되는 거야? 그치, 루시가 제일 빨라야 되죠? 음. 루시가 제일 빨라야 합니다. 음. 지금 레이드 강포 십오 단 오토 맞추고 있는 거예요. 음. 루시 속공 첫 번째로 올려주시고요, 안전하게. 그리고 애들 탱 세팅 좀 더 빡세게 해주시면 충분히 할만하다. 스킬 순서는 요게 맞고요. 딱 네 방 컷 나게 하는 겁니다, 이게. 음. 요렇게 진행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케이케이님. 자, 마델병자님 강포 십오 단계 돌 수 있는, 어, 방법을 찾았으니까 템 맞춰서 도시면 충분히 돌아갈 것 같습니다. 여기서 마무리하도록 하겠습니다.